정수의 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이 아닌 정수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영 아니면 양의 정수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음이 아닌 정수, 자, 밑줄 긋고요. 영 또는 뭐라고 쓰면 된다? 양의 정수라고 쓰면 된다. 그러니까 영이 돼도 괜찮다라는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영이어도 되니까 얘는 그냥 삼 에이치 엔이라고 하면 돼. 그러니까 어, 삼 에이치 엔이라고 쓰면 돼. 삼 에이치 엔, 즉 얘 같은 경우는 삼과 n을 더하고 빼기 일 씨 엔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얘가 이 플러스 n, c인데, 아, n인데 얘가 어차피 요거와 m, 이 플러스 엔씨 요거의 합이 이 플러스 n이어야 돼. 그럼 얘가 뭘로 바뀌면 돼? 이로 바뀌면 돼. 맞아요? 근데 그게 지금 얼마였다? 백오였다라는 거야. 됐나? 백오라는 것은 우리가 그냥 숫자를 나열해봐. 그냥 뭐 이걸로 뭐 팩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십이 씨, 십삼 씨, 뭐 예를 들면 십오 씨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되거든. 그러면 십이 씨는 십이 곱하기 십이를 이로 나눠서 육십육이고 십삼 씨는 십삼 곱하기 십이를 이로 나눠서 계산하니까 칠십팔이고 십오 씨는 십오 곱하기 얼마? 십사겠지. 그걸 나누기 이를 하자 백오야. 아, 이 플러스 n이라는 게 십오인 거군요. 그럼 n의 값은 얼마가 될 거다? 십삼. 그래서 정답이 십삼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